우와.
됐어요? 오늘 저녁에는 현무경 정경과 이조장 오 절 인부에 대해서 교화를 하겠습니다. 먼저 인부에 있는 이 문맥을 살펴보면은 동어 예자는 정어의 왈 도리요, 정어 물의 즉 왈 무도리니라, 이제 이렇게 <clears throat> 글이 두 옆에가 써져 갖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우선 이제 동어 예자는 뭐이고, 어, 어, 정어 예자는 무엇인지 이제 이 서로 상대성을 지금 이 나타내는 말, 말씀인데, 이, 이거 이제 동과 정으로서 이제 우리가 구분을 할 때에는, 어, 이거 이제 이 자에서, 어, 어, 사까지를 일양, 이양, 아, 진사 삼양까지 이 요거를 이제 이 동의 바탕으로 보고, 그 다음에 예, 오, 미, 신, 유, 술, 해를 이 정의 바탕으로 보거든요. 그래서 이 동정을 볼 때에는 이제 이렇게 예, 사해로서 이제 이렇게 이 동정이 이제 구분이 되는데, 예, 여기서 이제 이 뭐냐, 이 예라는 자를 이제 예자라는 말이 나왔는데, 이제 이 예자라는 이 논, 논자자는 지금 여기서만 나온 거 아니고, 어, 지금 논자자가 몇 군데 나와 있지요. 어, 서자는 뭐 거기도 나와 있고, 그죠?
네.
어, 또 그 다음에 자부에서도 어, 이약충자 할 때에도 거기도 놈자자가 나와 있고, 놈자자가 나와 있는데, 이 놈자자는 음, 하나의 말하자면은 이 유형을 나타내기 위해서 여기다가 놈자자를 쓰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유형을 나타내는 소리가 뭔 소리냐 하면은 이 십이 지지를 이렇게 나타낼 때에 표시를 하기 위해서 놈자자를 넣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 자부에서 이제 이 악충자라, 그, 그, 저 뭐야, 악충자라고 했으니까 거기에서는 이제 이 악충자는 이제 자로 나오고 선충자는 이제 이 자가 위자리로 가서 선충자가 된 것이고, 뭐 그런 뜻을 갖고 있는데, 그러면 이제 이, 이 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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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 바탕에서 예를 본 놈이 나온 놈이 있고, 어, 정 바탕에서 예가 나온 것이 있는데, 예는, 예라는 소리는 무엇을 나타내는 소리냐 하면은 이 중도를 나타내는 소리예요. 중도를. 예라는 것은. 그래서 그 중도를 어떻게 나타내느냐 하면은 이 동바탕에서는 양이 주장을 하기 때문에 자, 인, 진, 이게 동이에요. 자, 인, 진. 그래서 자, 인, 진에서 어, 여기서 중은 인이 되는 거거든요.
자, 인, 진이니까 인이 예가 된 것이고, 그 다음에 정의 바탕에서는 이제 이 음이 주장을 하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미유해 세 개가 이제 여기서 미유해가 이제 이 정의 바탕인데, 이 정의 바탕에서 어, 이 중을 나타내는 놈은 유가 중이에요. 이 요놈이 예자가 되고, 어, 어, 이 양 바탕에서는 인이 예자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 선천에는 인이 정월이 됐다 이 말이거든요. 예, 예로서 나온 놈이. 음, 근데 예, 이제 여기서 이제 이 글을 써서 이렇게 된 것은 후천의 예를 어떻게 해서 찾아내는 이, 이 문맥을 여기다가 이제 내놓은 것이에요. 후천의 예를. 그러면 아까 여기서 미유해 그랬으면은 당연히 정의 예자는 유가 되는 건 답이 나와버리잖아요. 그죠? 유가 답이 나와버린 거예요, 이게. 그런데, 예, 이, 저, 저, 뭐야, 아, 저, 난양의 법방에서, 그, 그, 선각자들이 처음에 그 지를 잘 못 내가지고는 묘가 정월이다고 지금까지 사람들을 가르쳐 놓으니까 계속 그 일기를 할 때 묘 정월로 지금 써온 것이 이게 아주 그 잘못된 것이거든요. 여기서요, 글 문맥만 봐도 딱 정확하게, 예, 얘가 무엇인가를 딱 해놓고 보면은 아는데, 그리고 묘가 정월로 나올 수가 없어요. 왜 뭐가 정월로 나올 수가 없냐 하면은 지금 여기 요 바탕은 선천이고 요 바탕이 지금 후천이지 않습니까? 사가 머리로, 첫 머리로 자자리에 들어왔으면은, 그러면은 묘가 요로 넘어와 있는데 여기서 정월이 나올 수가 없는 것이에요. 정월이. 여기서 어떻게 정월이 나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천주님께서 이 저 뭐야 자를 요 밑자리로 요리 갖다가 이, 이 옮겨 가지고 이 지지를 갖다 칠 도를 일곱 칸씩을 이동을 시켜 놓고 보니까는 여기 지금 이 음양국이 서로 자리를 이제 딱 바꿔 앉았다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음양국이 이게 지금 딱 바꿔져서 앉은 것을 갖다가 천주님께서 이제 어디서 설명을 해놨냐 하면은 신부에서 설명을 해놨어요. 그렇죠? 수화금목이 대시 이성하야 수생호 화바로 천하의 무상극 지린이라고 정확하게 답을 딱 내놨잖아요. 신부에다가. 수화금목이라고 하면은 낙서에서는 해자수, 사오화, 인묘목, 신유금, 이제 뭐 토는 중재를 하니까 나놓고 수화금목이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수화금목이 때를 기다려서 수생후 화고로 천하의 무상극 지리가 된다고 했으면은 여기, 여기 와가지고 이제 때를 기다려서 어, 요놈이 이루어지는 자리가 기유정월 일일 사시에서 나왔다 아닙니까? 오부에서. 그렇죠? 오부에다가 기유정월 일일 사시라고 해놨으면은 여기서 이제 이 수화금목이 이렇게 지금 딱 바꿔지는 거예요. 바꿔졌어요. 그래서 수화금목이 이 기유정월 일일 사시에서 이 뭐냐 바꿔졌지만은 거기에서 이제 아, 활용하는 것이 아니고 이제 스님께서 어차피 후천에는 이제 이 인간의 자성을 드러내서 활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선천에 이제 태양과 태음이 이제 이 뭐야 어, 보조가 돼버리고 어 이제 이 진짜로 이제 후천에서는 이제 이 인간의 자성에서 나오는 태양을 쓰기 위해서 복중 팔십 년 도수를 봐놓고 복중 팔십 년이 가면은 신명이라고 했잖아요. 복수, 복중 팔십 년 신명. 그러니까 복중 팔십 년이 가면은 이제 이 신명 세상, 아주 밝은 세상이 이 열리게 된다 했으니까 천구백팔십구 년 기사년 삼월 십육일 날 말하자면은 음, 후천 연월 일시가 아, 나옴으로부터 거기에서는 이제 이 뭐야 기유정월 일일 사시도 거기 와서 이제 활용 사시로 이제 이 뭐야 이 신의 일에서 신병정 정사시로 이제 후천이 사시가 열린 것이고, 아까 이 수화금목도 이제 거기 와서는 이제 오행이 완전히 이제 인간 세상에서 어, 바꿔져 가지고 활용하는 오행이 나온 것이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예, 이 저 뭐야 기사삼월 기망에서는 이게 이제 이 바꾸어졌지만은 복중 팔십 년에 가서 어, 인간이 활용하는 이제 이 십이 지지가 아, 거기에서 이루어지면서 거기에서는 이제 이 십이 지지뿐 아니라 이 말하자면 천지인신 유소문이 다 함께 똑같이 이제 이 기초 동양 집을 짓고 옥추문이 열려가지고 어 이제 이 천지인신이 함께 다 그 공존해서 어 활동을 할 수 있는 천지 도수가 아, 다 맞물려서 돌아가는 그 시점이 말하자면 이 저 뭐냐 복중 팔십 년 신명에서 나온 자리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아까 이 유, 유가 정의 애자기 때문에 예, 유는 후천에 이제 이 요리 와야 도리가 된다 그랬거든요. 그죠? 유가 여기 여짝에 있던 유가 지금 여짝으로 와야 도리가 되지. 도, 도리라는 것은 이제 이 이치가 된다 아닙니까? 도 이치가 된다. 도리라고 했으니까. 근데 만약에 요리 아직 못한다고 하면은, 음? 이, 저, 저 유가 이, 자, 이 자리로 오지 못한다고 하면은 무도리란 말이에요. 도가, 도가 이루어질 수 없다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어, 이 선천과 후천에는 이, 이 여기에서 이제 말하자면은 정월이 선천에는 여기서 이 인이 정월이 정월이 이, 이 나, 나왔으면은 여기서 어, 무진으로 여기는 태세가 나왔거든요. 여기서는 이 임자로 시두가 열리고, 그죠? 어, 근데 여기서는 이제 임자로 시두가 선천에서는 열렸으면은 선천에서는 이제 삼원두법을 썼기 때문에 예, 여기 인월이 이 정월이지만은 이제 여기다가 천간을 붙인다 그러면은 삼원두로 간다 그러면은 임자, 계축, 갑인월이 정월로 나오게 되어 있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어, 이 태양은 이제 이 중앙에서 어, 이 제일 밝은 데서 태양이 이제 완성이 되기 때문에 일양, 이양, 삼양에서 어, 그 삼양이라도 사가 말하자면 삼, 삼양은 종처지만은 사는 양 바닥에서 어, 사는 여기는 음으로 되기 때문에 예, 양 바탕에서 삼양짜리가 진이기 때문에 자인 진이기 때문에 예, 여기서 선천에는 태양이 나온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 선천 태양은 무진으로 어, 태양이 되는 것이고, 어, 이 태양이 나옴과 동시에 첫 시가 항상 맨 처음에 나오기 때문에 예, 낙서에서는 음, 이 북방에서 어, 이미 이 자하고 첫 시두를 열기 때문에 임자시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생각해 무자시로 어, 말하자면 열 수도 있다고 생각하려나 몰라도 첫 시는 항상 북방에서 있는 음, 뭐야 이 첫 예, 이게 저, 저 뭐야 이 대 저 야, 야반의 생 갑자시로서 어, 북방의 정, 저, 저, 정 북방에 있는 자를 가지고 임자가 첫 시간으로 열리니까 임자계축 갑인월로 여기는 음, 정월이 나온 것이고, 근데 일진에 가서는 이제 아, 여기서 무진으로 나오면 일진은 이제 무술로 이렇게 된, 된, 된 것인데, 예, 이제 그러니까 이 낙서의 태양도에서는 임자시로 나와가지고 어 이제 이 무술로서 어, 일진을 잡았지만은 음, 태음도에서는 달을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예, 임자시에서 삼원두를 가가지고 갑인월로 잡아서 어, 무진 음, 태양을 잡아내면은 이 사주가 아, 말하자면 임자시에서 어, 그 다음에 그 저 일진은 초하루를 이 저 뭐야 태양도에서 무술로 잡으면은 태음도에서는 음, 그 일진을 다시 여기서는 무진으로 어, 초하루를 잡기 때문에 한 바퀴를 돌아와서 이 초하루를 잡기 때문에 예, 무진삭을 초하루를 잡는 거예요. 낙서에서는. 그래서 무진삭 갑인월 무진 태세로 낙서가 이루어졌는데, 이게 이제 후천에 와서 아까 이, 이제 이 예자가 이제 이 저, 저 뭐야 진자리로 넘어왔거든요. 그래서 어, 미가 인자리로 오고, 그래서 선천에 예, 달이 나왔던 자리에서 후천에는 태양이 나와요. 왜냐하면은 이 음양국을 서로 바꿔놓으니까 이 지금 음양국을 낙서하고 어, 자가 미자로 가가지고 음양국이 이 반바퀴씩 이동을 하니까 이게 이제 반바퀴 이동한 것이 맨날 옛날에도 뭐 이야기를 했지만은 음, 그 저 뭐야 이, 이 김보경이 집에서 이제 그 저 대들보 있다가 북을 달아놓고 어, 밤새도록 그 병자정축을 쳐가지고 어, 자를 여짝으로 돌리는 것이 그 공사였거든요. 예. 그래서 어, 낙서에 그하고 또 이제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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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물을 말하자면 요 중앙에 기로 끄집어 올린 것은 음, 고부인을 데리고 어 뭐야 그 공사를 봐가지고 어 저 뭐야 이 남쪽으로 그 저 붉은 책과 누른 책을 번갈아서 밟고 나가가지고 남쪽에 가서 어, 사배해라고 어, 하고 다시 방으로 들어오라 하는 것이 이제 물을 남쪽으로 빼내고 그 자리로 기와 경이 따라 들어온 공사이기 때문에 예, 기경이 이렇게 바뀐 것이고, 병자정축은 김보경이 집에서 대들보에 북을 달고 두드려가지고 밤새도록, 그러니까 하루 저녁을 쳤으니까 하루 하루 종일을 하룻밤 하루 저녁을 쳤으면 도로 그 자리로 가는데 하루 저녁만 쳤으니까 여기 와서 어, 자가 여기 와서 멈추니까는 스님께서 이제 그만 철학하고 어 저 저 뭐야 널리 서양에까지 울려 퍼질 것이다 했으니까 이제 자가 여기서부터 이제 울, 어, 울타리가 돼서 이렇게 돌아간다 그 말이거든요. 근데 이제 유가 이 저 뭐야 진자리로 오니까는 음, 낙서에 여기 태양 자리에 후천에는 달이 나오고 어, 낙서에 달이 나왔던 자리에서 후천에는 여기서는 기미원년이 나오죠. 기미원년이 기미원년이 이 뭐야 아, 천구백십구 년에 에, 우리나라의 원년으로 딱 못이 박혀 있어요. 어, 만세력을 사서 보면은 대한민국 원년이라고 딱 크게 딱 그 뭐야 그 페이지에다가 첫 페이지에다가 딱 인쇄를 넣어서 어, 만들어냈기 때문에 그거는 우리가 저 인위적으로 한 것이 아니고 천시에 따라서 책을 만드는 그 사람들이 이 신명을 통해서 그러니까 우러나게끔 딱 도수에 박혀서 나오게끔 만들어놨기 때문에 누가 가르치지도 않아도 만세력을 사서 보면은 대한민국 원년은 천구백십구 년이라고 딱 돼 있어요. 그래서 이, 이, 그, 저 원년이 나오는 공사를 갖다가 천주님께서 손병희한테다가 아, 그 몇 개 가지고 어 이제 이거 저 삼십삼 인을 갖다가 이제 이 뭐야 독립선언서를 만들어서 뿌림과 동시에 예, 거기에서 이제 이 삼십삼 천에서 어, 이루어져 가지고 인간계에 그 전달이 돼서 지금까지 이제 그게 이루어진 거거든요. 그래서 그 손, 손병희한테 그 저 뭐야 이 만사까지 천주님이 지어서 주시면서 어, 어, 내 일은 그 저 뭐야 그 할 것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선천과 후천에는 이렇게 이제 태양 나온 자리에서 달이 나오고 달이 나온 자리에서 태양이 나오기 때문에 이게 이제 이 음양극이 서로 뒤바뀌면서 이제 음지가 양지되고 양지가 음지된다는 옛날의 속담이 이제 후천에 와서 다 이루어지는 것이에요. 그래서 어 이제 이거는 이 동호예자와 정예자는 어 이런 대, 대충만 이제 이렇게 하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이, 이 부가 여기 이제 인부는 저 이십삼 획이거든요. 운필 채수가 어 이십삼 획인데 이십삼 획은 이 뭐야 이 우리가 이제 시천주에서 그 기도를 붙이면은 이십삼 자가 되는데, 예, 이 인부에서 어, 이 이십삼 자로서 어, 기도주와 같은 음, 운필 채수를 나타내 놓으신 것은 천님께서 인간의 기도가 여기 인부에 감아져 있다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기도하는 것은 뭔가 이루어지기 위해서 기도를 하는 것인데, 뭐를 우리가 이제 되게끔 해달라고 부탁을 하는 그 기도가 뜻이, 여기 인부의 뜻이 뭐냐 그러면은, 요것이 이제 인이 이제 이 유자리로 가고 유가 이제 저 진자리로 가게 해달라는 것이 이게 이십삼 자 기도주 뜻이에요, 이게. 그래야 이제 이 무도리에서 도리가 된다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인간계에서 이것을 좀 이루게, 이루, 이루게 해달라는 소리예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부, 이 형상을 보면은, 어, 이게 지금 원이, 여러분 지금 원을 하나 지금 저, 저 갈라놓은 것이거든요. 이쪽에서 갈라놓은 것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딱 말면은 바로 원이 되잖아요. 이렇게 지금, 여러분, 원을 쪼개서 갈라놓은 놈이고, 그러면 여러분, 원을 쪼개서 갈라놓은 놈은 하도가 다 익어서 벌어진 놈이에요, 이게. 하도가 다 익어서 벌어진 놈이에요. 그 다음에, 요놈은 원으로, 원에 같이 이어놓고, 요렇게, 요렇게 해놨거든요. 요렇게 밑으로. 그러니까, 어, 말하자면은, 이, 이 종행을 여러분 나타낸 놈이에요. 종행. 그러면은 하도는 원으로 나타내놓고 낙서는 방으로 나타내기 위해서 하나는 요리 해놓고 하나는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이게. 그래서 원방을 나타내기 위해서 요 하도 원하고 어, 낙서도 원은 원이지만은 요놈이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해서 요놈하고 갖다가 합치면은 원이 되는데 원방을 나타내기 위해서 이렇게 표시를 해놓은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사상, 그러면 육진, 이 요놈은 이제 오운, 그죠? 다섯 개 쓰니까 오운. 그 다음에 이제 어, 여기서 이렇게 해, 해가지고 해놓은 것은 선천과 후천을 이어주는 매개체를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이고, 그 다음에 여기 삼각형은, 삼각형은 금산사 미륵전에 있는 부처를 나타내는 것이에요. 그래서 어, 요 제일 가운데 여기는 미륵존불이고, 이쪽에 여기는 대묘상보살, 여기는 법화림보살, 그 다음에 양쪽 가에는 그 보불, 시불이라고 하기도 하고 보불이라고 하기도 하고, 어, 그래서 금산사 부처가 지금 그 이 오이불로 돼 있잖아요. 그래서 그, 그 표시를 내기 위해서 해놓은 것이고, 그 다음에 예, 여기는 이제 이 원이 지금 이 두 개, 여기는 원이 두 개 만들어지는 것이거든요. 두 개. 그래서 이 원이 이 두 개인데 지금 하나는 우에가 있고, 아까 여러분 옆으로 돼 있고, 여러분 하나는 우에 있고 밑에는 이제 세 개에서 이렇게 치받치고 있잖아요. 그래서 어, 이 선천의 하늘의 기운을 이 후천의 땅으로 내려받쳐서 이렇게 기운을 요리 땅으로 연결하기 위해서 위에서 이렇게 내려 씌워놓은 거예요, 이거는. 그래서 여기서 요리 가는 놈은 선천과 후천은 분계선이거든요, 지금. 예, 분계선이고, 요 밑에가 지금 지상, 지상이에요, 이게. 그래서 도설, 금산사가 지금 그, 저, 뭐야, 지상 도솔천으로 꾸며놓기 때문에 이런 현상을 나타내는 것이에요. 예? 그래서, 어, 이 이제 삼각형은 이, 이제 이 다섯 부처를 나타내기 위해서 해놓은 놈이고, 이제 이거는 요리고 후계놈까지 이렇게 합쳐서 두 개가 된 것은 후천에는 체원, 용원 그래요. 음, 하도는, 하도는 체천용지라 했고, 낙서는 체지용천인데, 그래서 체원, 용원을 나타내기 위해서 원을 지금 여기는 두 개만 나타내는 것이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동그라미 여기 있죠. 이 동그라미는 태양이에요. 기미 원년으로 나오는 태양입니다. 이게 동그라미. 기미 원년으로. 그래서 선천의 인자리에서 후천에는 태양이 나왔잖아요. 아까 여기서 내가 설명을 했다. 여기서, 여기서 기미 원년이 낙서의 여기 저 갑인월 자리에서 후천에는 기미 원년 태양이 여기서 나온 거예요. 이게. 그 다음에 여러분 이제 이 인은 유 자리로 가서 이음이 된다는 소리고, 지가 지가 아까 여러분이 이음 자리로 가야 도리가 된다 했잖아요. 아, 여러분 이음 자리로 못 가면은 무도리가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지가 이음 자리로 가기 위해서 이 가는 자리를 표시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어, 요거는 이 기미 원년 태양을 나타낸 것이고, 어, 요거는 이제 어, 지가 가는 자리가 이음 자리로 간다는 것을 후천에는 음, 유가, 아, 이제 인이 이음이 된다는 것이고, 그 다음에 요거는 뭐일 것 같아요?
공부 얼, 얼.
범꼬리. 예? 이게 을사또입니다. 을사또. 예, 이게 을사또예요. 후천에는 을사가 체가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제 후천에는 여기다가 체를 나타내 준 거예요. 요, 요거는 새 을자고 요 밑에 와서는 뱀사자예요. 그래서 이거는 을사예요. 됐습니다. 간략하게 넘어갑시다.